안녕하세요, 홍천그루터기입니다. 아, 오늘이 팔월 십칠일 이제 새벽 시간인데요. 어, 지금 이제 고추밭 옆에 여기다가 제가 이제 가을 김장무를 지금 파종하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예전에 이제 비트를 심었던 자리인데 그냥 두둑을 풀이 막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어, 제초제를 이제 쳤습니다. 저 끝까지 제초제를 친 다음에, 예, 그 이제 요 사이사이다가 이제 해서 다시 구멍을 뚫고 이제 무를 파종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두 가지인데요. 황토 청자무하고 지능 씨앗, 예, 그리고 이제 동호 씨드의 가보 김장무라고 하는 건데, 요걸 이제 두 가지를 심어서 제가 이제 어, 나오는 거 한번 비교도 하고, 또 이렇게 해서 이제 가을 김장철에 어, 김장무로 이렇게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예, 여기 모종삽으로 살살 뚫고, 왜냐면 이제 고추밭 옆에 너무 가까이 하면은 왔다 갔다 하면서 걸리적거리니까 이쪽으로 약간 이제 벗어나서 이렇게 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무를 파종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황토 청자무, 그리고 이제 중간에 가다가 어, 또 다른 걸 또 파종하겠습니다. 이게 뭐 다 사용하지 않고 조금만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어, 여기 이제 비트를 심었던 자리니까 요 가운데 구멍을 뚫고 여기다가 이제 하나를 놓습니다. 하나 씨앗을 하나를 놓고, 그냥 이제 무 씨하고 배추 씨는 한 뭐 삼 일 정도면은 싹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짝 묻어 놓습니다. 그리고 한 요 정도 해서 또 하나, 그리고 또 씨앗을 놓고 뭐 살짝만 덮어줍니다. 근데 무 같은 거는 좀 깊이 덮어도 돼요. 이게 팔월 한 십 일 정도 이렇게 파종하면 좋은데, 오늘은 십칠 일. 근데 이제 이, 이 씨앗 봉지에는 한 중부지방이 어, 팔월 중순 정도에 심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 동네 이렇게 어, 심어 보니까 팔월 한 십 일 정도에 심어야지 무가 크고, 어, 김장철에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팔월 십칠 일 이렇게 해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무를 파종합니다.
자, 이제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비닐을 이렇게 뚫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씨앗을 이제 넣습니다. 씨앗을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제 흙 갖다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렇게. 이러면 이제 파종, 무 파종이 끝나요. 아, 원래는 이제, <clears throat> 이제 두둑을 만들고 이렇게 골을 키고 듬성듬성 이렇게 뿌린 다음에 물을 솎아내서 이렇게 해주는데, 어, 저희는 그냥 이 두둑이 있어서 이렇게 비닐을 요거를 뚫고, 그리고 이제 부들부들 흙을 좀 부들부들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요거 씨앗을 하나 여기다가 이렇게 꼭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했죠. 여기서 이제 흙 갖다 이렇게 덮어주면 나와요. 무하고 배추는 한 뭐 한 삼 일 정도면 나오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이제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 자, 자, 여기까지 우선은 이제 비교하기 위해서 여기까지는 이제 저희가 이제 황토 청자무를 심었고요. 그리고 이제 요쪽으로는 음, 가보, 가보 김장무라고 하는 걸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그래서 이제 크는 걸 또 비교도 하고, 예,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해서, 어, 김장무를, 예, 파종합니다. 예, 팔월 십칠일 예, 아침 시간에 이렇게 해서, 어, 무를 파종합니다. 자, 올해도, 어, 건강들 하시고, 어, 김장철까지 가을을 맞이하여 풍성한 가을 맞이하기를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요거는 색깔이 이렇습니다. 오우씨, 이거는